아, 나, 나, 어, 반샷 났네.
저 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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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게 달려.
어.
아이고 동보.
<laughs>
아 진짜 진짜 못한다. 진짜 거짓말 진짜 진짜 못해. 야, 나 세 달 만에 하는 거거든.
일단은 네가 일 대 영이 세트.
아 뭐야. 와 템빨.
뭐야? 어, 챔?
아 너무 웃기다. 정말.
아, 뭐해? 뭔 실수야.
마이 마인드가 초딩이잖아. 네가 이해해줘. 이렇게 또 따줘야지.
고치네, 노인네. 뭐 하자는 거야, 쟤.
와 진짜 못해 얘.
<laughs> 뭐 백퍼 치겠지만 아직.
아, 뭐해? 아, 왜 길막하고. 아.
아, 아 버블?
아, 아.
파이터.
<laughs>
와 진짜 와 얘는 진짜 사람이 아니다. 야 너네 식빵 나니까 조심해라.
나 한 방만 먹어야. 아.
조심하래잖아. 어, 이라 하이.
삼라 바이.
쟤 저기 갔는데? 쟤 못 들어와 이제.
아씨.
삼라 바이. 여기 라이프 똑같음. 이제 공로.
똑같을 순 없어.
아, 아, 에바. 에바, 쿠그바. 드록바.
아니 너무 귀여워. 아, 갖고 놀고 싶어. 아,
<laughs>
야, 녹화하고 있냐?
어.
야 이거 올려라. 야 솔직히 야 세 달 만에 들어왔는데 아 진짜 저거는 진짜 얘, 내가 심각한 거 아니야? 어이구 일 점 축하해.
아.
빵, 먹고 빵.
어?
어, <laughs> 이거 버블 됐으면 식빵이었어.
아니. 아.
안 맞아?
뭘 비켜봐야.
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지 않았냐?
어, 일라, 일라 하이.
뭐한 놈이지 저거.
못 땄어.
왜 땅?
일라 하이.
얘 죽여.
아니 하지마. 야, 하지마. 아니 좀 진지함.
아.
좀 진지해졌어. 이기니까 너무 진... 이 새끼 너 이제 공격한다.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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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너 한번 죽일게.
어. <laughs>
하이?
이제 죽이러 갈게 내가.
딱 보고. 아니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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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복수다 복수다 복수.
아, 나도 거래 죽여야 돼. 안 돼. 안 돼.
딱 보고, 딱 보고, 빠, 병신.
아휴, 진짜 존나 못한다. 삭 보고.